네, 대형 디지털 시계입니다. 낮에는 이제 햇빛에서 싸워서 이겨야 되기 때문에 아주 밝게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밤에는 이 정도로 밝으면 너무 눈부셔서 민원이 들어올 수도 있겠죠. 지나가는 사람들의 불편을 좀 해소하기 위해서 밤에는 흐려야 되겠습니다. 눈도 안 좋습니다. 너무 밝으면. 자, 그러면 밤이 됐다고 치고 이렇게 제가 어, 형광등을 가려 보겠습니다. 예, 가리는 순간 불이 은은하게 나옵니다. 네, 야간에는 이 불빛도 잘 보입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제가 형광등 불빛을 받아 보겠습니다. 예, 불빛을 받으니까 이렇게 밝아지죠. 자, 그러면 이렇게 어, 어두워지면 은은하게 나오고 낮이 되면 시계가 밝게 되는 그러한 시스템입니다. 네, 계속 보시겠습니다. 요걸 제가 형광등을 꺼 보겠습니다. 형광등을 꺼보면 예, 자동으로 주위의 밝기에 따라서 반응을 하는 그러한 디지털 시계입니다. 이상입니다.